옻닭에 옻순하고 오늘 오스트리아에서 갖고 온 고급 와인하고 한잔 하랍니다. 야, 김이 모락모락 하겠죠. 이건 토종닭이고 오리, 묵은지 보글보글 끓고 있어요. 예, 이건 누구 거예요? 승권이 거? 야, 닭이 토작닭이 토종닭이 엄청 큽니다. 아이고. 자, 한잔 해야지. 아, 그래. 냄새만 맡아. 아니, 이거 와인 제주인데도 갖고 온 거거든. 오스트리아에서 갖고 왔다 그러나? 한번 따봐. 나 딴 데 따도 못 땄어. 오스트리아에서 갖고 왔대. 향이 끝내줄 것 같은데. 옻닭에. 요거는 옻닭이고, 요거는 옻순, 요거는 옻닭. 아, 엄청 크네. 어, 잘 따네.
저 오프너 없는데?
예? 오프?
오프너, 와인 오프너.
없어?
네.
예. 내가 그래서 물건을 잘못 보낸 게 한번 따봐. 예. 납니다. 뻥소리 나야지. 예. 오래간만에 푸짐하게 한번 먹는다. 뻥, 뻥 한번 해야지. 에이. 됐다.
아, 이게 약해가지고.
예. 아, 소리 났다. 야. 아니. 자, 와인 한 잔 따라봐야지. 자, 한 잔 따라봐. 와인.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화이트 와인이네.